아, 그래도 이건 아니지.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아, 하긴 이런데 누가 오겠어. 망해도 벌써 망했지. 그래, 이미 망했는데 어떻게 시부를 해? 할아버지가 잘못하셨네. 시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네.
갔어. 갔어. 근데 이상한 여자 서 있어. 누구지? 조 여사 딸인가?
진짜
거기서 두 달을 못 버티면 아예 댁에는 올 필요도 없어. 난 우리 마리를 믿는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할아버지.
뭐야? 검사 조여사 딸. 그때 그 검사가 조 여사 딸.
저기요.
검사님이 조 여사님 따님이셨구나. <laughs>
어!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조 여사 따님이 아니란 말씀이시잖아요. 아이고 참나. 우리 잘 나가는 검사님께서 이렇게 누추한 곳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뭐 15짜리라도 하나 줘요?
아, 미안합니다. 좀 농담이 지나쳤네요.
그러게. 검사님, 여기는 어떤 일로 오신 겁니까?
<laughs> 아, 농담이 좀 지나치시네. 저는요.
네.
아니에요. 내비가 길을 잘못 알려줬나 봐요. 네, 그럼.
이 검사님 거 아닌가요?
응? 줘봐요. 이게 뭐야?
그거 만지지 마요. 열지 말라고요. 열지 말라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검사님? 많이 놀랬죠? 괜찮아요?
아이, 괜찮아요.
시보하려고 오셨구나. 에이, 이거 포토샵 돌렸지? 여기 이 턱 좀 말이야, 이거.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15는 누가 15를 한다 그래요?
아, 거기 써있어요, 시보하러 왔다고.
하, 돌겠네 진짜.
아, 그래, 충분히 이해합니다. 돌겠죠, 진짜. 이렇게 지저분하고 다방 같은 사무실에서 시보를 하기가 쉽지가 않을 테고, 시보를 하고 싶어도 내가 시켜줘야 하는데 내 허락을 받기가 쉽지가 않을 테고, 어떡하지? 그러니까 115. 15 시켜줄까 말까. <laughs>
두 달, 두 달이라.
마리씨, 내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뭐 하나만 물어봅시다.
네?
여기서 시보를 하려는 진짜 이유가 뭡니까?
아, 네. 그거는
그거는
저 사실
혹시 여기서 시보하는 조건으로 뭐 다른 데 스카웃되고 그런 건 아니죠? 대답을 해보세요.
법정에서 최선을 다하는 변호사님의 모습을 보고 배우고 싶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아니 근데 표정이 좀 그런데 입이 상당히 몰렸어요 지금.
응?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런 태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근데 내가 마리씨가 여기서 시보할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를 하나 말해줄게요. 나한테 이상한 변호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정신 나간 변호사가 국민참여재판에 신청해요?
품격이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요즘 이상한 변호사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무리 업계 불황이어도 변호사 품격이 있지.
이상하고 품격 없는 변호사 밑에서 시보하면 안 돼요.
제가 언제요?
아니 어제 그 법정 때 그랬잖아요.
제가 언제요?
그때요.
어유, 마리 씨, 어서 와요. <laughs> 야, 환영합니다. 열렬히 환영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해진 거야? 어? 마리 씨가 청소한 거예요?
네.
이야, 15 첫날에 이 정도면 얼마나 달라진다는 거야?
시보는 무슨... 안 됩니다.
전 시보할 겁니다. 청소한 게 아까워서라도.
안 돼요.
할 거예요.
응? 맞지?
맞아.
오늘은 월세 받으러 온 거 아니니까 부들부들 떨지 말고 똑바로 해. 천변한테 정식으로 물어보자고.
그러자고.
누가 겁나?
피박에 광박에 쓰리고면 6배야 8배야?
왜 그런 질문을?
6배야 8배야. 빨리 말해. 아니 변호사가 그것도 몰라?
알죠. 사법고시에도 나왔는데 그거가 피박에, 응? 광박에 쓰리고면은 6배
거봐.
내 말이 맞지?
6배라니까.
6배라니까.
천변 책임질 수 있어?
일까 8배일까? 아, 왜 이렇게 기억이 가물가물하지? 어? 아, 그렇지. 우리 정확하게 법전을 봅시다.
그래, 정확하게.
사무장님, 법전 좀 주세요.
아, 예.
자, 봅시다. 이게 몇 조였더라, 몇 조였더라. 여기 있네. 자, 이거 보겠습니다. 피박에 광박에 쓰리고면 경상도에서는 6배, 그 외 지역에서는 8배로 한다니까 여기가 서울이니까 8배, 8배네.
아, 거봐. 맞다니까 8배.
다시 봐봐. 진짜 그렇게 돼 있는지. 빨리 빨리. 어?
8배라잖아.
응.
응.
아이 똑바로 펴봐. 아까 거기 아니야 거기.
못 봤는데?
아이 얼른 펴.
아, 이게 한 번에 필 수가 없으니까 잠깐만.
응, 그래 그래.
자, 여기.
여기? 여기?
아이씨, 이게 뭐라고 써 있는지 알 수가 있나.
아 이게 맞아. 확실해? 변호사가 제일 도둑놈이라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유.
난 못 믿어.
못 믿어요.
응.
아, <laughs> 저분이 검사님이시거든요. 그럼 저분한테 한번 읽어보라고 합시다. 그럼 정확할 거 아니에요?
그래?
응.
검사님이셔?
응.
아이 검사님이 어디 한번 읽어줘 봐요. 어? 맞는지.
검사님, 읽어봐줘요.
제가?
네. 아?
<clears throat> 피박에 광박에 쓰리고면 경상도에서는 6배, 그 외 지역에선 8배로 한다.
8배 내 말이 맞지? <laughs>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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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이 그럼 미국은 아주 웃기고 있네.
아, 어? 내일 또 하자고.
가요.
아유, 경비 아저씨, 좋은 아침입니다.
예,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아니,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아닙니다.
근데 왜 이렇게 표정이 그 모양이야? 일하기 싫으면 관둬요. 일하고 싶은 사람 줄 섰으니까. 아, 어깨야.
제가
아씨. 아니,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내가 절대 시켜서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 제가 좋아서 그런 겁니다.
그럼 뭐 난 thank you고.
누구세요?
어떤 자식이야?
아저씨.
네가 그 어떤 자식이야?
네, 그런 거 같아요. 근데 제 이름은 자식이 아니라 김건우예요.
또 김건우? 여긴 어쩐 일로?
변호사 아저씨 있어요?
있는데 왜?
만날 수 있어요?
만날 수 있지. 근데 그 변호사 아저씨가 좀 비싸. 돈 좀 있냐?
천변이 아이스크림 사. 그러니까. 천변 1,000원이요.
뭘 봐? 1,000원이래.
뭐? 이거 참, 이제 하다 하다 애한테 얻어먹어?
이거 얻어먹는 거 아니에요. 건우야, 이거 깎아준 거야. 잊어버리면 안 돼.
고맙습니다.
뭐?
고맙다고요.
뭐?
고맙습니다.
그래! 고맙다는 말은 그렇게 크게 해야지. 언제 들어도 참 좋은 말이야.
좋단다. 응?
뭐 기분 나쁘진 않아요.
미치겠다 진짜.
누구?
아, 천지훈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건우 할아버님 되시죠? 건우한테 얘기 다 들었습니다.
아, 아유, 아유, 아닙니다. 가세요. 아유, 큰일 나요. 제가 잘못한 일인데요.
아, 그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아, 그냥 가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저래요? 도와드리겠다는데.
입주민한테 소송 건 경비원을 누가 계속 쓰겠어.
아,
앞으로 이 일 힘들 수도 있지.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그래도 도움을 좀 드리고 지금 받아주...
아니, 뭐, 이 아저씨가 진짜.
저 아저씨예요.
헐, 인성보소.
야, 오늘따라 이 공이 왜 이렇게 안 맞냐? 미치겠다, 씨. 에, 김만복 선생님.
예.
아, 야, 그래. 내 저 김프로한테 다시 좀 배워야 되겠어. 어, 죽이더라, 씨. 다음 주에 같이 한번 가자. 어. 그래.
사장님, 이게 좀 주차를 좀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
야, 전화 좀 잠깐 끊어봐라. 뭐야?
아니, 주차를 너무 개떡같이 하셨어. 아, 근데 사장님 솔직히 일부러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응. 일부러 그랬는데? 알면서 왜 물어?
아, 일부러 하셨구나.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겠다.
야, 또라이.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아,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SNS에 좀 올리려고요. 그럼 바로.
야, 좋은 말 할 때 지워라. 그 지우라고. 야, 내놔 핸드폰.
싫은데? 내 핸드폰인데 싫어요?
이 미친 새끼 이거. 야, 너 이 아파트 주민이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저는 천지훈 변호사라고 합니다. 여기 명함.
변호사? 진짜 변호사야?
네, 변호사 맞고요. 제 의뢰인께서 차를 긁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 제발 좀 가세요. 아니, 어서 가세요.
할아버지!
넌 저기 가 있어. 어서.
할아버지! 변호사 아저씨가 도와준댔어요. 할아버지 괴롭히는 나쁜 아저씨 혼내준댔어요.
야, 콩만한 놈이 이씨. 아씨, 이거 무슨 시츄에이션이야 이거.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긁고 지나갔다는 거죠.
보신 대로? 뭐 하는 거야 이 더럽게 이씨.
아니요. 파손 부위의 정확한 크기를 파악해 보려고 그러는 겁니다.
뭐야 씨.
잠시만요.
뭐야? 너 이씨. 어? 아,
오, 됐다. 응.
너 이씨. 뭐야 이거?
감쪽 같네.
아, 이 새끼가. 야, 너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어?
이거 왜 그래요? 이거 좀 놔요! 그거 안 놔? 당장 그거 놓으라고!
너 뭐야?
나?
어.
나 천지훈 변호사님의 사무장인데.
근데 사무나 봐.
근데 그래.
넌 뭐야, 파랭이?
아이 봐요.
어.
장난은 그쪽이 먼저 친 거 아니에요? 이거 이분께서 긁었다는 증거 어딨죠?
증거? 내 눈이 블랙박스야.
아, 눈이 블랙박스구나.
응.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사장님.
어, 그래, 봐줄게. 어. 자, 봐, 하지 지금.
응. 아유 그냥 씨 그냥
블랙박스를 망가뜨려버릴 거다!
특공무술 좀 했냐? 까붙이지 마. 참. 니들 내 전화 한 통이면 전부 다 철창행이야.
철창이고 나발이고 그때 상황 한번 다시 봅시다 그럼. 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갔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옆쪽으로 밀고.
비싼 차들이라.
아, 이 새끼 놀고 있네. 야, 그렇게 지나가지고 차가 긁히겠냐? 누구를 씨 바보로 하나 이. 직진이라니까. 어? 직진 몰라?
그러니까 직진, 직진.
응, 그래. 이제 좀 얘기가 통하나?
차 쪽으로 직진. 알겠습니다.
놀고 있네. 야, 좀 빠르게.
빠르게 차 쪽으로.
그래, 빠르게 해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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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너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아니, 범퍼가 아작이 나버렸네.
너 미친 새끼!
그러게 왜 빠르게 가라 그래요?
이 미친 개또라이 새끼야!
어? 잠깐만. 너 어디 갔지?
뭐가?
아니, 건우 할아버지가 긁었다는 곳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너 이 새끼 장난해? 너 내 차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내 차? 너 이 새끼 오늘 재산나. 너 죽었어, 오늘.
잠깐.
뭐야?
이제부터 이 사건은 새로운 사건이니까 건우랑 건우 할아버지는 됐고, 지금부터는 내 변호사랑 따로 얘기하시죠.
뭐가 어째? 너 아까 네가 변호사라며?
나도 변호사긴 한데 다른 변호사한테 위임을 좀 하려고.
뭔 개소리야, 씨.
이거 해결하면 시보시켜줄게요.
네? 어머, 변호사님. 어머, 저기요, 변호사님. 저기요. 이봐요. 야, 이 새끼야!